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정시를 중심으로 고려대학교 자연계열의 학과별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려대학교에서 발표한 최종 합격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을 바탕으로 상위 5개 학과의 입결 현황에 대해 알아보며 2022학년도와 2023학년도의 입결 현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2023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낮았던 5개 학과의 입결 현황도 말씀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대학이든 의학 계열의 학과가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예체능 계열의 경우에는 실기 점수로 인하여 수능 성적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 등의 의학 계열과 예체능 계열의 학과는 순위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다 보면 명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백분위 점수컷이 나온 학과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 등의 계열을 선호하는 현상 때문에 나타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비록 몇몇 학과들이 낮은 컷을 보였다 하더라도 다음 연도 입시에서 합격 컷이 대폭 상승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점에 유의하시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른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고려대학교 자연계열의 학과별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대입 정시 자연계열에서 수학에서는 미적분과 기하 중 한 과목을 필수 선택하게 하였으며 탐구 영역에서는 과탐을 필수 선택 과목으로 지정하였습니다. 과목별 반영 비율은 간호대와 가정교육과를 제외한 전체 모집 단위에서 국어 31.3%, 수학 37.5%, 탐구 31.3%가 반영됩니다. 가정교육과와 간호대학은 국어 35.7%, 수학 35.7%, 탐구 28.6%를 반영하여 인문계열과 동일한 반영 비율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영어는 2등급부터 차등으로 감점이 되고 한국사는 등급별로 차등 가산점이 부여되며 만점은 10점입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는 국어와 수학에서는 성적표상에 기재된 표준 점수를, 탐구에서는 변환 표준 점수를 활용 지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보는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학과별 순위에서 5위는 최종 등록자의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6이었던 스마트 보안학부입니다. 고려대학교 스마트 보안학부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11명이었고 경쟁률은 3.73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4.83으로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가 6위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모집 인원이 11명이었고 경쟁률은 3.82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전년도에 비해 상승한 96이었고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는 한 단계가 상승한 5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보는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에서 4위는 최종 등록자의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3.17이었던 컴퓨터학과입니다. 고려대학교 컴퓨터학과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45명이었고 경쟁률은 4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3.17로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가 24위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모집 인원이 68명이었고 경쟁률은 5.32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전년도에 비해 상승한 96.0이었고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는 20단계가 상승한 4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보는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에서 3위는 최종 등록자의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6.67이었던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입니다. 고려대학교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는 현대자동차와의 협약으로 신입생을 선발하는 계약학과입니다. 2022학년도 정시에서는 신입생을 모집하지 않아 2022학년도 입결 자료가 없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모집 인원이 22명이었고 경쟁률은 4.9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에 백분위 평균이 96.67이었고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는 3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보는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에서 2위는 최종 등록자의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6.83이었던 차세대 통신학과입니다. 고려대학교 차세대 통신학과는 삼성전자와의 협약으로 신입생을 선발하는 계약학과입니다. 2022학년도 정시에서는 신입생을 모집하지 않아 2022학년도 입결 자료가 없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모집 인원이 12명이었고 경쟁률은 7.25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6.83이었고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는 2위를 차지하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를 바탕으로 보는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에서 1위는 최종 등록자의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7.67이었던 반도체 공학과입니다. 고려대학교 반도체 공학과는 SK하이닉스와의 협약으로 신입생을 선발하는 계약학과입니다. 2022학년도 정시에서 모집 인원이 10명이었고 경쟁률은 5.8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96.47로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가 1위였습니다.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모집 인원이 11명이었고 경쟁률은 6.73대 1이었으며 최종 등록자 70% 컷의 백분위 평균이 전년도에 비해 상승한 97.67이었고 자연 계열 중 학과 순위는 전년도와 동일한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제까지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를 살펴보았습니다. 고려대학교 학과별 순위 5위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4.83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6으로 상승한 스마트 보안학부였고 4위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3.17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6.02로 상승한 컴퓨터 학과였습니다. 다음으로 고려대학교 학과별 순위 3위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6.67이었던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였고 2위는 2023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6.83이었던 차세대 통신학과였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6.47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7.67로 상승한 반도체 공학과였습니다.
이어서 번외로 2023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가장 낮았던 5개 학과의 입결 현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 건축사회환경공학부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3.75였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4.17로 상승하였지만 다섯 번째로 낮은 순위를 보였고, 고려대학교 수학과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3.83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3.93으로 상승하였지만 네 번째로 낮은 순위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 간호대학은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87.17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3.25로 큰 폭으로 상승하였지만 세 번째로 낮은 순위를 보였고, 고려대학교 수학교육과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4.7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2.6으로 하락하여 두 번째로 낮은 순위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려대학교 사이버국방학과는 2022학년도 정시에서 백분위 평균이 95.83이었는데 2023학년도 정시에서는 92.2로 큰 폭으로 하락하여 예체능 계열의 학과를 제외한 학과 입결 순위에서 가장 낮은 순위를 보였습니다. 이제까지 2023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를 바탕으로 고려대학교 자연 계열의 학과별 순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각 학과별 모집 인원과 경쟁률, 2022학년도 백분위와 2023학년도 백분위의 변동사항 등의 정보를 확인하시고 진학을 원하시는 대학과 학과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